예, 국립부여박물관의 구성 자체도 참 마음에 들었고.
아이들이 즐거워할 수 있는 유익한 요소들이 좀 많은 것 같아서.
재밌어요.
아이들에겐 즐거운 놀이터가 돼주고요. 보물 같은 문화재들이 눈앞에서 생생하게 펼쳐집니다. 백제의 시간 위에 음악의 향기가 흐르는 곳, 국립부여박물관에서 특별한 하루를 보내볼까요? 시원한 금강의 물줄기가 흐르는 고장, 충남 부여입니다. 백마강에서 강바람 쐬는 것도 좋지만 오늘의 목적지는 따로 있습니다. 바로 백제 말기, 사비 백제의 모습을 만날 수 있는 국립부여박물관이죠. 부여에서 출토된 팔만 점의 유물이 이곳에 있거든요. 정말 많죠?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은 제가 국립부여박물관에서 추천할 수 있는 다섯 가지 문화재를 소개해 드릴게요.
학예연구사가 추천하는 첫 번째 문화재. 그런데 이건 돌 아닌가요?
학예사님, 이 돌은 도대체 뭔가요?
네, 이거는 부여 석조라는 문화재인데요. 원래 석조라는 것은 그 절에서 물을 담아서 뭐 먹기도 하고 화재 예방을 위해서 사용하기도 했는데, 이 석조 같은 경우에는 어, 원래 있었던 장소가 왕궁터로 추정되기도 하고 백제의 어떤 미감을 표현하는 굉장히 간결하고 완만한 그런 곡선이 돋보이는 작품이에요. 그래서 그 왕궁에서 출토된 그러한 예도 그렇고 아마 이거는 백제 왕들이 여기에다가 연꽃을 심어서 즐겼다라는 전설이 전해오듯이 석연지의 기능으로 사용되지 않았을까 그렇게 추측을 합니다.
화강암으로 만든 일 점 오 미터의 석조. 백제의 소박하면서도 우아한 미적 감각을 느낄 수 있는 보물입니다. 이곳에 연꽃이 핀다면 더 멋스럽겠죠? 석조를 환하게 비추던 조명이 갑자기 꺼졌습니다. 무슨 일이죠?
잠시 후에 이 로비 천정에서 백제금동대향로 실감 콘텐츠 영상이 상영될 겁니다. 한번 감상해 보세요.
웅장한 소리와 함께 어둠 속에서 나타난 건 화려한 연꽃. 백제금동대향로를 감싸고 있는 여덟 개의 꽃잎이 하나 둘 피어나기 시작합니다. 연꽃에 새겨진 스물다섯 마리의 성스러운 동물도 눈앞에 등장했습니다.
백제의 종교와 세계관을 담고 있는 백제금동대향로가 실감 콘텐츠로 펼쳐지는데요. 마치 거대한 향로 속에 들어온 기분이에요. 입체적인 화면과 음향에 모두들 시선 집중. 영상을 보는 동안 연꽃 향기도 맡을 수 있다고 하니까 그야말로 오감이 즐거운 시간이네요.
지금 사실은 그 금동 대향로를 갖다가 보기 위해서 왔는데, 보기 전에 이렇게 조금 구체적으로 설명을 좀 하는 영상을 보고 또 실물을 감상하면은 큰 도움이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자, 이제 부여박물관을 대표하는 문화재 백제금동대향로를 더 가까이에서 만나볼게요. 와, 어떤 말이 필요할까요? 천구백구십삼 년 능산리 절터에서 처음 발견됐을 때도 뛰어난 예술성과 정교한 공예 기술이 사람들을 놀라게 했죠. 언제 봐도 아름다운 백제의 유산입니다. 백제금동대향로 옆에는 또 다른 국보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기에 창왕이라는 왕의 이름이 있어서 창왕명 석조사리감이라고 했는데 현재는 부여 능산리 사지 석조사리감으로 이름이 바뀌었습니다. 이 석조사리감은 백제금동대향로가 출토된 같은 능산리 사지에서 이 년 후에 그 목탑이 있었던 그 심초석 위에서 이렇게 발견이 되었는데요. 백제 창왕 십삼 년이면 서기 오백육십칠 년 정해년에 형공주라고 했어요. 왕의 누이인 공주가 사리를 공양했다. 이러한 명문이 나옴으로 인해서 그 절의 건립 연대라든지 절의 성격을 규명해주는 그러한 내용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천오백 년 전에 만들어진 사리감. 국내에서 현존하는 가장 오래된 사리장치 중 하나라고 하니까 여러분도 꼭 만나보세요. 여기 또 하나의 명문이 눈길을 끕니다. 백제 후기, 사택지적이란 인물이 제작한 비석인데요. 격조 있는 문체와 서법은 당시 귀족들의 삶과 사상을 이해할 수 있는 귀중한 자료가 되고 있습니다. 백제시대의 종교 문화를 감상할 수 있는 제삼 전시실. 이곳엔 미스 백제로 불리는 아름다운 문화재가 있습니다. 국보 이백구십삼 호의 주인공이기도 하죠.
머리에는 보관을 쓰고 있고요. 눈을 가늘게 뜨고 입가에는 온화한 미소를 머금고 있습니다. 영락이라는 그 구슬을 X자형으로 이렇게 앞뒤로 교차하게끔 장식을 하고 있고요. 천사옷 같은 천의를 입고 있는데 오른손으로는 보주를 들고 있고 왼손으로는 그 옷자락을 살포시 붙잡고 있습니다. 상반신이 굉장히 날씬하고 전체적으로 길어 보이는 느낌으로 아주 세련되고 우아한 백제의 대표적인 보살상입니다.
관음보살의 유려한 자태에 두 분도 마음을 뺏기신 것 같은데요.
그 당시 그 조상들이 너무 훌륭한 그 예술미를 갖고 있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그리고 꼭 루브르 박물관이나 대영제국 박물관 가서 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머님들이 아이들 데리고 와서 좀 보여주고 설명해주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백제의 유물이 건네는 다양한 이야기를 눈과 마음에 담았다면 이제 몸으로 백제를 느껴볼 시간입니다. 얘들아, 준비됐지? 이곳에선 백제 금동향로 속 동물들과 친구가 될 수 있대요.
백제금동대향로 속 대표 캐릭터들이 나오고 그 캐릭터들한테 매직 스프레이를 활용해서 색을 칠하면서 생명을 불어넣어주고 캐릭터들과 함께 친구가 되고요. 그러면서 그 캐릭터가 나오는 문화재는 과연 무엇일까 궁금해하고 그 문화재에 대해서 알고 싶어 하면서 공부를 하게 되면서 우리 문화 및 세계 문화로 그 사고력을 확장시키는 계기가 되는 그러한 공간입니다.
알쏭달쏭 퀴즈도 풀고 몸으로 체험하면서 문화재와 더 가까워진 아이들. 그렇게 조금씩 우리의 역사를 알아갑니다.
구성 자체도 참 마음에 들었고 그리고 그 백제 예술품 자체의 그 예술성도 참 높아서 어, 좋은 관람이었던 것 같습니다.
아이들이 직접 몸으로 직접 체험할 수 있어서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저녁 일곱 시. 평소 같으면 관람객들이 집으로 돌아갈 시간인데요. 오늘은 박물관 로비가 북적북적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너튜브에서 노래하고 있는 친남매 듀오 해리안.
윤소안입니다.
친남매 듀오이자 구독자 육십만 명이 넘는 인기 크리에이터죠. 오늘 두 사람의 무대는 박물관입니다.
전시와 이제 공연과 이런 것들이 같이 어우러지는 공간을 저희가 만드는 것이 목표입니다.
어, 저희도 이제 박물관에서 공연을 하는 건 처음인데 이런 공연으로 되게 친숙하게 다가오는 것 같아서 저희한테 가깝게 느껴지는 것 같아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박물관에서 열리는 콘서트는 무대부터 남다릅니다. 보셨어요? 무대 위에 보물 백구십사 호 석조가 있습니다. 수천 년 전 연꽃을 심던 석조에 오늘 밤엔 아름다운 노래가 실립니다. 야, 역시 친남매답게 완벽한 호흡으로 분위기를 들었다 놨다는데요. 백제의 문화재를 바라보며 함께 음악을 즐기는 사람들. 박물관에서 보낸 오늘 하루 어떠셨나요?
코로나 때문에 공연을 관람하는 것 자체가 너무 힘든데 이런 박물관에서 이런 공연을 해주셔서 너무 좋았고요.
음악 공연도 보고 백제 문화에 대한 어떤 정수도 감상을 하면서 굉장히 박물관에 대한 이미지가 좀 더 유연해지고 좀 더 재밌는 그런 문화 공간으로 바뀐 것 같아서 정말 재밌게 잘 봤습니다.
국립부여박물관에서 특별한 하루를 보내세요.
어서 오세요.
이곳에선 익숙한 문화재들이 조금 더 새롭게 다가옵니다. 백제의 생생한 역사 위에 아름다운 음악이 흐르는 국립부여박물관에서 여러분도 특별한 하루를 만나보세요.